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월요일입니다. 또 와, 불새. 이 아이는 불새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불새라고 친구가 준 건데 불새가 맞는지는 저도 확실치가 않습니다. 아무튼 불새라고 적어놨습니다. 근데 예쁘죠? 이 아이 분갈이 한 지 4월 26일 날 이제 3일? 3일 정도 됐죠. 그런데 놀이터가 지금 분갈이를 올 봄에 진짜 많이 했잖아요. 요거 보시면 4월 10일 날 레드폴 4월 10일 날 이 레드폴이 저한테 와가지고 깍지가 생겨갖고 제가 하나하나 다 적심을 해서 하나분에다 심어놨다가요. 4월 10일 날 요거 분갈이 했는데 벌써 뿌리가 잘 앉았습니다. 살짝 흔들리기는 하는데 요거는 안 흔들려요. 요거는 요것도 살짝 흔들리긴 하는데 지금 뿌리가 벌써 내렸습니다. 뿌리가 흙 속에 배합토에 내렸어요. 내리고 여기 보시면 거의 지금 아이들이 여기는 바람이 잘 통해서 요거는 요거는 4월 22일 날 진짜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네요. 한연 목화. 요거는 진짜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안 됐고 전 보시면 분갈이 한 지가 정말 얼마 안 된 아이들이 다 지금 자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다. 요거 보세요. 노랑 요것도 24년 4월 6일 널스님 요거 뭘까요? 순규맘 너무 예쁘죠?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아주 안 흔들려요. 이 아이는 4월 6일 날 했으니까 아직 채 한 달이 안 됐죠. 근데 뿌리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았어요. 그래서 놀이터가 지금 분갈이를 계속 했죠. 케빈 카이저도 24년 4월 22일 날 이제 이런 아이들은 아직 뿌리가 안 앉았겠죠. 이런 거 케빈 카이저는. 요것도 근데 이거는 뿌리 있는 아이를 분갈이 해서 그런지 조금 제대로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2월부터 놀이터가 요거는 솔라는 진짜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그리고 요 산타마리아 금도 요 보시면 돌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돌기 좀 보세요. 돌기가 막 엄청나죠. 여기도 그렇고. 그리고 요거 제이드 스타 금도 4월 22일 날 분갈이 한 요 아이는 아직 뿌리를 제대로, 그래도 뿌리를 흙 속에 박기는 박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렇게 아주 많이 흔들리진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제 적심해 갖고 여기다 이제 이렇게 해놓은 아이들, 여기도 아이들이 뿌리를 내렸어요. 이 아이들은 다 체리로즈, 뭐 핑크샤인 전부 다 적심해서, 자구 적심해서 이렇게 했는데 잘 이렇게 자리를 앉았습니다. 앉고 지금 한 2월 말부터 놀이터가 계속 또 배합토도 상토를 한 30, 40% 넣고 만들어서 이제는 놀이터가 배합토를 상토 30, 상토 30, 30이나 40, 이제 다육이마다 조금씩 틀리게 40까지 넣는 것 같아요. 40, 마사 50. 기존에는 지금 이제 뭐 녹소토 살짝 이제 여기를 보고요. 여기도 지금 뿌리를 내렸어요. 요 아이들도 이제 얼마 안 됐어요. 아이들도 24년 2월 28일 뿌리 잘 앉았죠. 단단하죠. 젤리 카시오피아는 4월 3일. 근데 이렇게 뿌리를 앉았습니다. 안 흔들려요. 그리고 앙코르도 제가 다시 한 것 같은데 날짜를 안 써놨네요. 요 아이도 다시. 그리고 요 갈채는 언제 분갈이 했을까요? 3월 19일 날. 딱 한 달 조금 넘었죠, 이제. 근데도 뿌리를 잘 내리고 지금 바깥에서 아주 튼튼하게 뿌리를 내렸습니다. 요 아이들 거의 다 전부 분갈이 한 아이들이고, 요거 레드벨벳, 요거 한 지도 얼마 안 됐을 거예요. 2월 26일 날. 2월 26일 날 요거 했는데 아주 단단하게 앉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안 흔들려요, 안 흔들려. 잘 됐죠. 그래서 지금 놀이터가 계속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 4월 20일 날 요거는 리얼레드 4월 20일 날 아델 요 아이도 오, 뿌리가 잘 앉았어요. 요 초선도 그렇고요. 아가보이데스 금도 어우 단단하게 여기 아이들 전부 뿌리를 잘 내렸네요. 그래서 놀이터가 지금은 <clears throat> 상토를 <clears throat> 아우, 아침이라 또 목이 가라앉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한 석 달 동안은 상토를 30에다가 40 정도, 30, 40%에다가 또 녹소토도 있었고요. 조곡토도 있었고, 또 산야초, 그렇게 있어 가지고 있는 거 다 쓰느라고 다 넣어서 배합을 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마사가 많이 안 들어갔죠. 근데 이제는 정했습니다. 상토 30이나 40에다가 마사 40, 그리고 산야초 20, 이렇게 해서 100을 만들어서 이제 분갈이를 하려고 딱 정했어요. 그리고 지금 또 훈탄이 집에 있어요. 훈탄이 있고 또 그 뭐죠? 스트리폴 저거 한 눌러놓은 게 뭐죠? 아우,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거 하고 있는데 그거는 안 쓰고요. 자꾸 물에 둥둥 떠다녀서 안 쓰고요. 요것도 보시면 레오파드금, 새금 4월 6일 날. 그런데 다 뿌리를 안 줬어요. 그래서 놀이터가 어떻게 해놨냐면요.
확실히 놀이터가 이제 해보니까 상토를 많이 넣고 분갈이를 하니까 뿌리도 잘 내려요. 뿌리도 잘 내리고, 그리고 가을보다는 봄이 확실히, 그래서 식목일이 있나 보다 놀이터가 요즘 계속 느끼는 점입니다. 한 2월부터 2월 말쯤부터 분갈이를 시작했더니 뿌리들이 아이들이 진짜 단단하게 잘 앉았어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지렁이 분변토만 조금씩 속에다 얹어주고 마사만 살짝 바꿔줬죠. 이런 식으로. 그랬더니 정말 체른이도 그렇고 요거 마제스타 요거 널스님한테 온 선물도 그렇고, 말간도 지금 24년 4월 7일 날 분갈이 했어요. 요것도 뿌리를 내렸어요. 이렇게 안 흔들려요. 그래서 여기 아이들은 이제 오늘 놀이터가 또 이제 물을 좀 주려고 해요. 약물을. 아주 거미줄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쪽은 다 이제 뿌리를 분갈이해서 단단하게 앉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요것도 분갈이 한 지 지금 불과 2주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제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말랑거리긴 하고 있지만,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메비우스도 3월 7일 날 했는데 한 달 한 반 정도 됐죠. 이렇게 내렸고요. 요것도 4월 12일 날 했는데 살짝 흔들리긴 하는데 이제 뿌리를 잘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놀이터가 지금 세 번째 도전, 연합아이솔 세 번째 도전에서 햇볕에다 못 내다 놓고 지금 심은 지 한 2, 3일? 2, 3일 꽃시장 갔다가 사갖고 왔거든요. 2, 3일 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분갈이 했고요. 전부 다 상토가 없는 흙에 있다가 상토가 조금 많은 흙으로 이사를 하니까 아이들이 진짜 금방 뿌리를 내리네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기분이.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이에요. 베로니카는 4월 16일 날. 흔들리긴 흔들리죠. 여기 마른일도 4월 20일 날 했는데 벌써 괜찮아요. 이런 아이들은 괜찮고, 주성 선키스트도 4월 15일 날. 은정 프랭크 요 아이는 지금 뿌리가 없어요. 이 아이는 뿌리가 없는데 뿌리가 났을 것 같아요. 근데 흔들리긴 하는데 이런 아이들은 그냥 놔두고요. 그래서 이쪽 아이들은 물을 안 주고요. 이쪽하고 그 아래, 요 아래에 있는 아이들은 물을 안 줘요. 왜냐면 여기는 적심해 놓은 아이들도 있고 아직 뿌리를 못 내린 아이들도 있어요. 분갈이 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요거는 24년 4월 21일 날 다시 분갈이, 재분갈이. 작년에 제가 모래하고 흙을 많이 썼다 그랬죠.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자꾸 줄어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다시 전부 재분갈이.
물론 작년에 했던 거라 1년이 됐어요. 그래서 안 해주고 싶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너무 많이 줄었어요. 자옥이 금은. 그래서 안 해줄 수가 없어서 또 해줬고요. 요것도 온대로 그대로 놔뒀다가 이번에 분갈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바람이 햇볕은 많이 안 들어요. 북쪽이라 햇볕은 많이 안 들고, 그래서 바람이 잘 통하고, 그래서 분갈이 한 아이들 여기다 다 놔두고요. 왼쪽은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 적심한 아이들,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한 달, 한 달 반 돼서 이제 물을 줘도 되는 아이들, 이렇게 제가 나누어 놨습니다. 윤슬도 24년 4월 26일, 21일 날 분갈이 했나 봐요. 요것도 너무 안 크길래 제가 다시 분갈이 했고요. 닝고스타 요거는 자구 적심, 아가 자구 적심한 거고요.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는, 이쪽엔, 오른쪽에 제가 손이 지금 오른쪽은 <laughs> 이쪽은 물 줘도 되는 아이들 이제 한 달이나 한 달 반 정도 됐고요. 여기는 이제 뭐 아직 한 달도 채 안 됐고, 뿌리도 아직 이제 없어서 뿌리도 못 내리는 아이들은 좌측으로 그렇게 해서 반반 나눠 놓고, 또 여기서 이제 물을 한번 줘갖고 물을 잘 먹고 잘 견디는 아이들은 또 이쪽으로 해서 이제 밖으로도 나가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막 물을 막 뿌려줍니다. 아주 많이 줘요, 여기는. 요 아이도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물 많이 줬어요. 24년 3월 8일 날 했는데 아이시 그린도 3도가 3도 군생이다가 한도가 떨어졌어요. 저기 분갈이 하면서. 그래서 그냥 지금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약물을 좀, 나비도 많이 날아다니고요. 거미줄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흐린다 그러길래 아주 작정을 했습니다. 약물을 주려고. 살균제, 살충제에 섞어서 같이 오늘 주려고 합니다. 얼른 빨리 영상 올려놓고 <laughs> 또 올라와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늘에 있는 아이들 먼저 주고, 또 했던 쪽은 이따가 이제 날씨를 또 봐야 되겠죠. 오늘 흐린다고는 했는데 또 해가 뜰 수도 있으니까 날씨를 봐가면서 약물을 푹 먹이려고 합니다. 거미줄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가을보다는 가을에 제가 분갈이 했더니요, 봄까지 자리를 못 내린 아이들도 있어요. 그리고 작년에 제가 이제 왜 그랬냐면은 흙하고 산마사하고 이제 상토를 많이 안 넣고 상토를 너무 조금 넣고 10% 밖에 안 넣고 분갈이를 하는 바람에 아이들이 조금 가을에는 분갈이를 했더니 뿌리를 빨리 못 내리고 봄에까지 와서 다시 분갈이 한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토도 어느 정도 조금 많이 들어가야, 특히 옥상에는 바람이 잘 통하잖아요. 그래서 상토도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고요. 제가 분갈이를 해보니까, 놀이터가 해보니까 가을보다는 봄 분갈이가 확실히 뿌리를 빨리 내린다는 그런 걸 살짝 배웠습니다. 놀이터도 지금 4년차 봄을 맞이하면서, 4년차 봄을 맞이하면서 이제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상토도 어느 정도 넣고 또 가을 분갈이보다는 봄 분갈이를 하려고 놀이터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했어요, 올 봄에도. 이제는 이제 봐가면서, 여름에도 분갈이를 하기는 해요. 그래도 이제 봐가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려고 합니다. 이제 거의 거의 했어요. 거의 하고, 날마다 하고 있는데요. 날마다 하나 두 개씩 했는데, 이제는 조금 보고 진짜 살이 없다든가, 살을 못 올린다든가 그런 아이들만 이제 빼서 다시 재분갈이를 하고, 이제 또 가을에 하든가 또 여름에도 또 하게 되면 하고요. 이렇게 해서 어쨌든 봄 분갈이가 제일 놀이터한테는, 놀이터내 옥상에서는 제일 좋다는 거, 여러분들도 어떻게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봄 분갈이가 제일 자리를 빨리 잡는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또 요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하루하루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닭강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